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다음에 <clears throat> 예수님이 혹시 부활할 줄도 모른다는 생각 속에서 로마 사람들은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예수님을 갖다 묻고는 단단하게 봉인을 했습니다. 큰 돌로 막았습니다. 도저히 사람이 나올 수 없게 막았습니다. 그런데 토요일 날은 아마 예수님이 성경에 있는 대로 저 지옥에까지 내려가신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일날 새벽이 되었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그 돌문을 밀어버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부활을 시켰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정확하게 그가 예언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긴장이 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거기서 부활하지 않으셨으면 어떻게 됐을까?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죽어서 영원한 지옥이든지 아니면 죽어서 영원한 어둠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부활을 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예수님과 똑같은 모습으로 부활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들에게 부활을 가져다 주게 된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이것을 내가 믿느냐 그래요. 이것을 내가 믿느냐. 그 뭘 믿느냐. 자, 요한복음 11장에 가서 보니까요. 11장 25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이 이것들이 뭐냐면 이것들을 내가 믿느냐, 이 세 가지를 네가 믿느냐예요. 이 세 가지가 믿어져야 됩니다. 세 가지가. 첫 번째 믿어져야 되는 것은 <clears throat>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첫 번째 이게 믿어져야 돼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진짜 무덤에서 일어나셨을까? 이게 믿어져야 되는데요. 예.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인가?
예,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서 그 어둠을 뚫고 일어나셔서 걸어서 밖으로 나가신 것이 믿어져야 되는데, 그는 비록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사망이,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요. 사망이 그를 묶어둘 수 없었다. 그를 붙잡아둘 수 없었다. 이게 믿어지는 것이 예수님이 부활이요. 이게 믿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육신의 죽음이 그를 영원한 사망으로 끌고 가서 그를 지옥에 머물게 할 수 없었다는 거죠. 그것이 믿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 예수님은 영원한 지옥에 갈 수 없는 분이지. 예수님은 분명히 살아나야 되는, 당연하지. 살아나야 되는 분이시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걸 증명하는 거지. 자, 우리가 그분이 하나님이셨어 라고 믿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은 무덤의 어둠을 뚫고 살아나셨어. 이것이 믿어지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이 뭐냐면 예수님은 인간이시지만 또 100% 신이시기 때문에 죽음에 갖다 놔도 다시 부활할 것을, 즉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네가 믿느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믿느냐. 이것이 믿어지시기 바랍니다. 로마 사람들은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또 이 시대에도 안 믿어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저 전쟁 지역에서 말이에요. 그 어린아이들이, 젊은 청년 아이들이 자기 몸에 폭탄을 두르고 막 자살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분들의 생명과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의 생명을 비교해 보면, 아, 이건 너무너무 차이가 나는 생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분들의 생명은 얼마나 파리 목숨 같습니까? 왜 그럴까요? 부활하지 않는 목숨은 파리 목숨이더라고요. 그러나 우리는 부활을 믿고 나서부터, 우리는 예수님처럼 부활할 거야, 그런 믿음이 들어오고 나서부터 우리들의 목숨이 얼마나 귀해졌는지, 심지어 우리 교우들 중에선 술 먹고 운전을 해도 사고가 안 나요. 제발 그러지 마라. 예, 예. 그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거죠. 예. 그리고 우리 예수 믿는 민족들은 다들 보면은 공부도 많이 하시고, 난 우리 교회 등록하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등록할 때마다 기도해 드릴 때마다 깜짝 놀랍니다. 난 사실 공부라고 하는 건 나만 한 줄 알았어요. 주여, 다 나보다 학벌이 좋더라고. 보니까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셨는지. 또 나는 월세를 낼 정도로 능력이 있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다 아파트들 한 채씩 갖고 있대. 그걸 갖다 무슨 부자라 그래? 알부자. 그래서 다 사람들이 능력 있고 부자고 또 재능도 있고 실력도 있고 얼굴도 요즘 사람들 얼마나 잘생겼습니까? 예? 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받은 축복이 왜냐? 이렇게 많은 게 왜냐? 우리는 부활할 사람들이니까 그 생명이 너무너무 귀한 거라. 여러분 자녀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은 저 중동 지방에 사는 사람, 저 불교 국가에 사는 사람, 저 사회주의 국가에 사는 사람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여러분들 몸에서 태어난 오늘 유아 세례를 받는 저 아이들, 그 생명이 얼마나 귀합니까? 예수의 부활을 믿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두 번째 믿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11장 다시 <clears throat> 25절에 가가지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요. 이 두 번째 사람은 죽었을 때의 얘기입니다. 죽었을 때의 얘기. 죽어도 살겠고. 예수처럼 우리들이 부활하지 못한다면 이 세상의 삶이 허무해요. 왜냐? 죽었는데 예수님처럼 부활하지 못한다면 이 세상의 삶도 허무해요. 그런데 우리가 죽은 다음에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살아가는 삶이 너무 귀해요. 아무리 우리들이 이 세상에 슬픔이 있고 눈물이 있고 고난이 있어도 나는 죽으면 다시 부활할 것을 믿기 때문에 그 고난과 슬픔이 그 부활에 비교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가난도 이길 수 있고 어려움도 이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부활할 것이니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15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만약 우리가 죽은 다음에 부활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부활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부활하셨다면, 즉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야, 이 첫 번째 논리가 맞다면 두 번째 논리, 나도 죽으면 부활한다는 것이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도하는 이 모든 전도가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세상에 불쌍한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그리고 내가 죽은 다음에 부활할 것이라고 믿고 전도하고 다닌 사람들이 제일 불쌍한 사람이고, 만약에 우리들이 진짜 죽은 다음에 부활을 한다면 전도하지 못한 사람들이 억울한 사람들이고, 예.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내 부활도 거짓입니다. 우리들의 죽은 다음에도 부활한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 거죠. 다 헛것이요. 우린 다 꽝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세례를 받는 것도 다 무의미한 것이고 어린아이들에게 유아 세례 주는 것도 하나의 쇼에 불과합니다. 이건 다 꽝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세례를 주는 것은 새 언약의 증표가 되는 것으로, 또 우리가 오늘 성찬하는 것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서 나의 부활을 기다리는 자의 특권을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죽어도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야, 내가 부활했잖아. 그런 것처럼 나는 너희가 죽어도 죽은 자를 살리는 부활이야. 그래서 내 부활로 인하여 너희들이 살아날 것을 믿는 자들은 늘 성찬에 참여하면서 너희들이 다시 부활할 것을 기다려. 그리고 먼 날 내가 다시 오는 날, 또 네가 죽는 날 내가 너를 부활시킬 것이야. 우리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시죠? 예. 거진 나사로가 죽자마자 아브라함 품으로 갔다 그랬잖아요. 아브라함 품에서 사실은 부활한 거죠. 그래서 부활해서 죽자마자 부활해서 낙원으로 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온 지구의 멸망이 왔을 때 그때 우리가 죽은 자나 산 자나 다시 한번 부활하는데, 그때는 백보좌 심판을 거쳐서 어떤 사람은 영원한 지옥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영원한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을 저희 장로교에서는 그렇게 믿습니다. 혹시 과거에 잘못 배우셨더라도 내가 죽은 다음에 영원히 잠자고 있는 거야 이렇게 배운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 성경에 물론 이렇게도 얘기하고 저렇게도 얘기하지만은 바울이 잠자는 자가 부활한다는 그 잠자는 자는 우리가 육신의 잠을 자는 것이고, 강도를 예수님이 그 구원하실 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랬지, 네가 오늘 죽으면 한참 잠자다가 내가 다시 재림하는 날 부활할 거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물론 우리 장로교 안에서도 좀 두 파로 갈려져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저희가 믿는 장로교는 이렇게 부활은 언제 있냐 그러면 오늘 만약에 죽으면 오늘 부활하는데, 그 거지 나사로가 부활하고 또 그다음에 그 부자도 또 부활해서 음부에 가 있는 거죠. 음부에 가 있는, 즉 지옥의 여러 가지 단어인데 가 있다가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는 날 다시 심판을 한번 받게 되고 영원한 지옥으로 또 가게 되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내가 죽어서 영원한 잠을 자다가 예수님 오실 때 그 천년 만년 지난 다음에 잠자다가 주님 오실 때 부활해, 그렇게 믿어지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런 믿음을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과 걱정이 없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세 번째는 뭐가 믿어져야 되느냐, 네가 이것을 믿느냐. 세 번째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건 두 번째고요. 26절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 말은 뭐냐 하면 살아있는데 이미 예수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인 자들은 뭐냐, 이 땅에 살면서 부활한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 부활을 누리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니, 그 예수님 우편에 있던 그 강도는 살아서는 부활을 못 누렸어요. 죄에게 끌려다녔다는 거죠. 자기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살았다는 거죠. 그런데 야, 내가 왜 이러고 살았을까? 메시아가 이렇게 옆에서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살다 가면 좋을 거다 하고 이제 그날 후회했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아우, 내가 평생 강도짓하고 살았는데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시게 되면 나를 좀 생각해 주세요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억울한 거지. 내가 왜 이렇게 예수를 모르고 살았을까? 하나님 모르고 살았을까? 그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네가 지금 회개했으니까, 네가 이 시간이라도 회개했으니까 이제 죽으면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러면 이 강도 입장에서 보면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부활의 이 육체를 누리지 못한 거죠. 왜 그러냐? 왜 누리지 못했을까요? 어려운 질문인데 왜 누리지 못했을까요? 예수님이 강도가 살아생전에 예수님이 부활을 안 하셨으니까. 아, 이제 웃어주시는 분이 이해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강도 살아생전에 죽음과 부활을 안 주셨잖아요. 그럼 그 강도에 비해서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이후에 태어나서 믿는, 그것도 전 세계에서 예수를 가장 잘 믿는 대한민국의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야, 딴 교회는 박수 쳐주더라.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이걸 억지 춘향이라고 그럽니다. 예. 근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후에 우리가 태어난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는 그 강도와 달리 뭘 누리고 사냐 하니까 죄 안 져도 돼요. 남 속이지 않아도 돼. 남 미워하지 않아도 돼. 돈 좀 없어도 돼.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의 목표는 이제 더 이상 아니에요. 공부 좀 안 하면 어때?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의 목표가 아니에요. 예. 왜? 우리는 부활했으니까. 이 땅에 살면서 부활했어요. 이 말이 뭐냐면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다음에 야, 마리아 나를 만지지 말라. 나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했느니라. 이 말이 뭐냐면 내가 올라가서 새로운 영을 가지고 와서 너의 영과 연결을 시킬 거야, 이 말이에요.
자꾸 오늘 어려운 말해서 죄송합니다. 목사님, 그게 무슨 말인가요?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시기 전에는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사람의 영이 하나님의 영과 연결이 안 돼 있었어요. 무연결 상태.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 죄짓고 자기 생각대로 살고. 근데 교회 다니면서도 무연결 상태인 사람들이 있어요. 부인에게 소리 좀 지르지 마라. 갑자기 여자분들이 은혜 받으시네. 무연결 상태라 그래. 무연결 상태. 소리 막 지르는 애들. 와! 소리. 우리 속에 성령이 있으면 소리 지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부드럽게, 항상 웃으면서. 그리고 부인에게 야야 그러지 마세요. 사모님, 그래 사모님. 아무리 부인이 남편에게 야야 그래도 남편은 부인에게 경어 좀 쓰세요. 네 사모님 알겠습니다. 연습하면서 시작. 네 사모님 알겠습니다. 시작. 네 사모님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안수집사님 장로님들이 역시 모범이 돼주네요. 아, 옆에 부인들이 안 계시구나. 어디다 얘기했는지 모르겠네요. 예. 예. 그런데 예수님 이 나를 위해 죽고 부활하셨어. 내 속에 주님이 살아계셔. 이젠 더 이상 내가 아니야. 나는 죽었어. 옛사람은 죽었어요. 내 속에 주님이 살아 움직여. 이걸 체험하고 사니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우리가. 할렐루야. 강도로 살 필요 없고 근심 걱정하며 살 필요 없고 이미 부활을 누리면서 사는데 저 영원한 세상에서 부활한 모습처럼 이 땅에서 살아보는 이 추억, 우리가 저 영원한 천국에서 이제 같이 부활할 거 아닙니까? 그때 추억이 뭐냐면 세종온누리교회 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제가 설교 중에 오페라 노래 한 곡씩 부를 때마다 박수 쳐줬던 그 추억. 우리 천국 가면은 여기서 같이 기쁘게 신앙생활 했던 거, 이게 굉장한 추억일 것 같아요. 예. 세상에 이렇게 좋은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예. 세상에 이렇게 편안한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참 좋은 교회. 수요일 저녁 예배 안 나와도 뭐라 그러지 않고, 새벽 예배 안 나와도 뭐라 그러지 않고, 십일조 안 내도 뭐라 그러지 않고, 예배 늦게 와도 뭐라 그러지 않고. 할렐루야. <laughs> 우리 좋은 교회 다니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돌려봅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니, 어떤 여자분 두 분하고 이렇게 상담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두 분이 자기네들이 여러 교회를 다녀봤는데, 제 얘기는 아니고요, 다녀봤는데 세상에 이렇게 좋으신 사모님을 처음 봤대네. 천사래 천사. 우리 와이프가 주여 천사래. 다른 교회 사모님은 막 지적하고 감시하고 잘못하면 욕하고 그러는데 사모님 얼마나 자기를 섬겨주시는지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는 거야. 아니, 우리 교회 등록하는 사람들이 난 저를 보고 등록하는 줄 알았더니 사모님을 보고 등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런 거죠.
내가 걔를 제자 훈련시켜서 그렇다. 그런데도 안 믿어요. <laughs> 감사하고요. 예, 감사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네가 믿느냐, 뭘 믿느냐? 네 속에 예수가 부활한 것을 믿느냐. 이 부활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땅에 살면서 사망의 세력이 나를 침범할 때, 침입할 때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는 그 사망의 세력에 질 수 없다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사망의 법을 이기고 부활의 법, 생명의 법으로 살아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에 있는 것처럼 죽음의 법, 사망의 법이 생명의 법을 이기지 못한다는 그 말은 저 죽어서 일어날 부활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 성경에 보면 세 가지 부활을 말하고 있어요. 어떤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을 설명하는 데가 있고, 어떤 부활은 우리들이 죽은 다음에 만날 부활을 설명하는 데가 있는데, 그러나 아주 많은 부분이 죽어서의 부활은 당연한 것이고, 이 땅에 살면서 생명의 법으로 살고 주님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있음으로써 우리가 무엇이든 원하면 그냥 응답받는 능력의 삶을 여러 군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믿어지시기 바랍니다. 그게 더 중요하죠. 이 땅에 우리들이 잠깐 사는 동안에 그 부활의 능력이 내 속에 있어서 이제는 하나님과 나와 연결이 되어버렸어요. 예수님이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을 가지고 오셔서 우리 속에 넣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골로새서 1장 29절. 내가 지금 사는 것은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의 역사를 따라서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고 고백했기 때문에 저 이방 땅을 향해서 선교 여행을 갈 수 있었고, 그 불쌍한 사람들 미워하지 아니하고 자기에게 돌 던지는 자들 미워하지 아니하고 껴안을 수 있었고, 저들을 위해 구원할 수 있었고, 주님이 내 속에 계셨기 때문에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들이 왜 나에게 돌을 던지는지 저들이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쁘게 순교하며 죽어가는 스데반이 나올 수 있었고요. 우리가 아버지께 점점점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성찬을 매번 할 때마다 그 예수님의 떡을 먹고 우리가 새로운 육체가 되어지고, 예수의 피를 마시면서 우리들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다시 수혈이 되면서 더 능력을 받아가게 된다는 거죠. 이 능력이 임할지어다.
마지막으로 이런 설명을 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아담을 지으신 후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과 함께 동산을 거닐다가 선악과를 거닐 때는 좋았는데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하나님과 생명이 끊기게 됩니다. 그거 갖다가 영이 죽었다. 육적인 사람이다. 육적인 사람, 육으로 사는 사람, 자기 육신대로 사는 사람, 육신 중심으로 사는 사람을 가리켜서 영이 죽었다. 그 사람들은 하늘나라를 몰라요. 하늘나라를 못 보기 때문에 늘 땅을 보고 삽니다. 우울하고 짜증내고 남 속이고 힘들고 남에게 피해를 주고 살면서도 자기가 피해를 주는지 모르고 삽니다. 그 사람을 가리켜서 육신에 있는 사람. 하나님의 영이 그러나 우리 속에 거하시면 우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영의 사람은 의로 인하여, 예수의 의로 인하여 살게 될 것이다. 로마서 8장 10절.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과 분리된 영혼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다시 연결된 것을 믿습니다. 이제는 선악과 따먹기 전의 인간이 우리가 됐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예화를 들고 마치고자 합니다. 어떤 <clears throat> 집에 심방을 가게 되었는데 그 집에 어떤 자매가 오랜 세월 동안 방문을 닫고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몇 번 찾아가서 안 되다가 나중에 문을 열고 대화를 해보니까 나를 상처 줬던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었고, 그리고 이 사회를 용서할 수 없는, 어쩌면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자살까지 할 수 있는 요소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우울증, 정신병, 폐쇄된 마음, 방 안에 갇혀서 사는 불쌍한 인생. 그에게 몇 번 찾아가서 예수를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영접시킨 다음에 예수님은 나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 속에 영원히 살아계신 주님이라고 하는 것. 즉 그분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정신병원을 왔다 갔다 했던 이유는 내 속에 예수가 안 계셨다는 거죠. 근데 내 속에 예수가 부활하신 것이 그 자매에게 믿어지는 순간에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점 그 병이 낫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 속에 부활했는데 내가 왜 불면증에 시달려야 되고, 내가 왜 약을 먹어야 왜 내가 정신병에 계속 가야 되는가, 그런 생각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는 과거에 자기를 억울하게 만든 사람을 다 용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 속에 예수가 부활한 것과 함께 부활하니까 완전히 새로운 정신세계가 되고 완전히 새로운 육체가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 속에 예수님이 부활하면 정신병도 고쳐지고 죄 짓는 것도 하나의 정신병에 속합니다. 죄를 자꾸 짓는 것도 정신적인 병이거든요. 그 모든 정신적인 죄가 다 깨끗하게 될지어다. 이 시간.